여러분, 오늘 저희의 작지만 소중한 공간 부엌을 한번 가보실까요? Go go!
고고!
Go go! Go go! 짜라잔! 이쪽에는요, 저희의 여러 가지 도구들이 있는데요. 찜기도 있고 컵도 있고 여러 가지 다양한 식기들과 쟁반들까지 한자리에 모여 있습니다.
네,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네요.
네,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죠. 저희 전체적인 화이트 톤으로 정리가 되어 있는데요.
음.
굉장히 청결을 항상 신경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서 앞치마 한번 <laughs> 보여드리고 갈게요. 짜라잔! 하늘색 앞치마가 이쪽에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다양한 뭐 행주, 비닐장갑 그런 것들이 정리가 되어 있고요. 오! 이쪽에 보시면 저희 밥솥도 있어요. 저희가 열 명 정도 항상 수업을 하기 때문에 굉장히 큰 크기의 밥솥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을 보시면 개수대가 이렇게 한 개, 이쪽에 두 개, 개수대 옆에 깔끔하게 정리된 도마도 보이죠? 어, 근데 여기 누가 지금 요리를 하고 계세요? 팀장님, 오!
오, 아, 안녕하세요.
오! 안녕하세요. 뭐 하고 계세요?
예. 아, 예. 저희가 그동안 부엌에서 너무 요리 수업을 못 해가지고 오늘 부엌 보여드리면서 좀 요리를 한번 여기서 어떻게 하나 보여드리려고 했는데요.
음, 음, 네.
어, 저희 서대문 오십 퍼센트 직원들의 소울푸드를 조사했더니 김치 부침개.
아오, 김치 부침개!
예, 예. 그래서 어, 집에들 계시느라고 요즘 너무 힘드실 것 같아서 비록 다 가져다 드리지는 못하지만, 예, 화면으로라도 좀 맛있게 보시라고 잠깐 비춰주시겠어요?
아, 음, 아, 잠깐 비춰주실래요?
아주 잘 익고 있습니다. 예, 예.
오, 노릇노릇 빨강빨강.
그쵸?
고개 한번 하셔야죠, 고개.
자, 한번 해볼까요? 한번. 고개는 아니고 고개까지 하나, 둘.
고개, 고개, 고개.
오! 팀장님 짱!
우리 별거 다 좋아해.
그니까 그러면은 잠시 여기는 이따가 인사를 하도록 하고 다, 다시 부엌 속으로 돌아가서 여기 한번 비춰주실래요? 저희 솥이랑 냄비가 있는 곳입니다. 빠라밤. 그리고 이쪽에는요, 여러 가지 칼이랑 과도, 집게 이런 가위들 여러 가지 도구가 있고요. 두 번째 서랍에는 이런 거품기랑 어, 이걸 뭐라 그러죠?
채칼?
채칼 그런 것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단에는 저희 다양한 종류의 후라이팬이 있어요. 잘 보셨죠?
네.
네.
깔끔하게 정리돼 있네요.
굉장히 깔끔하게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laughs> 네, 이쪽에는요, 저희의 어, 작지만 또 소중한 냉장고가 있습니다. 저희는 항상 청결과 깨끗함을 중요시하기 때문에 부엌에 어, 여러 가지 식재료들을 쌓아놓지 않고요. 그날그날 필요한 만큼만 식재료를 사서 이렇게 작지만 알찬 냉장고에다가 정리를 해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옆으로 가보시면 여기에 마지막 개수대가 하나 더 있어요. 또! <laughs> 그럼 다시 팀장님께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김치전이 굉장히 많이 이렇게 되고 있는데 마지막 김치전이군요.
마지막에.
어, 마지막 김치전. 이거 마지막 김치전을 준비하시느라 고생이 많으셨겠어요.
아니, 뭐, 이 정도야, 뭐.
이 정도야 껌인가요?
음, 그럼요.
<laughs> 그러면 궁금한 게 있는데요.
네.
저희 부엌의 탄생을 처음부터 봐오셨잖아요.
예, 탄생이라고 그러면 너무 거창하고, 예, 그냥 저희는 그 처음에 이 센터를 그, 그 계획했던 그 조감도를 보면은 부엌 자체가 없었어요.
네. 네. 음,
그래서 저희가 이제 어떻게든 우겨가지고 부엌을 만들자. 왜냐하면은, 어, 요리라는 게 되게 오십 플러스에게 되게 좋은 수업이기도 하고, 또 그걸 통해서 일자리도 만들 수 있을 거라고 저희는 계획하고 있어서 저희가 막 억지로 우겨가지고 이 공간을 만들었습니다.
음, 음,
그래서 사실은 굉장히 작아요. 크지 않고 또 조리대도 되게 작습니다.
네.
그래도 그래서 저희가 제일 우선으로 생각하는 게 시설은 다른 데보다 좀 떨어지지만 청결, 늘 깨끗하게, 청결, 청결 짱짱!
음, 음. 짱짱!
<laughs>
그렇군요.
네.
그러면은 저희 부엌에서는 어떤 수업들이 이루어졌었어요?
음, 저희가 굉장히 많은 수업들이 이루어졌었죠. 그리고 저희 뭐 지금 세, 다 셀 수도 없는데 뭐 시니어 건강요리 지도사, 그 다음에 푸드, 어, 놀이 지도사, 그리고 전통 요리, 그리고 남성 요리 뭐 되게 많은데 저희는 부엌이 있으니까 텃밭 수업을 하잖아요.
음, 음, 음,
저희 옆에 이제 그 정원이 있고 텃밭이 있거든요. 그러면 텃밭과 또 조리, 요리를 연결해가지고 같이 써요. 예, 그런 것들을 많이 하죠.
오.
어.
텃밭과 조리, 요리를 연결, 텃밭 요리를 연결하기도 했다는.
예, 텃밭 요리 뭐 이런 거. 어. 그렇죠. 다른 수업하고도 이렇게 매칭해가지고 많이 사용하죠.
음, 조리실을 그러면은 되게 많은 분들이 애용하셨을 것 같은데, 그렇게 많은 분들이 애용하시면서 조리실에 대한 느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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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떤 그런 거 소감도 얘기해 주셨을 것 같아요.
뭐 좁다, 불편하다. 어, 여기서 도대체 막 이런 불만들 사실 굉장히 많으셨는데요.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사실은 그런 분들보다, 그러니까 저희가, 어, 공간이 사실은 여기 환기도 그렇게 다 썩 잘 되는 편은 아니고, 조리대도 굉장히 작지만 어, 센터에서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고 있다는 걸 알아주시는 분들은 또 그걸 충분히 이해하시고 즐겁게 이래서 어, 굉장히 많은 일들이 여기서 이제 커뮤니티들이 나와가지고 지원 사업도 하고 또 각자 개개인은 여러 가지 이제 그 요리 강사로 지금 활발하게 활동을 하고 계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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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저희는 이제 이 공간에서 그것뿐만이 아니라 사실은 서대문 지역에서 많은 그 단체들이라든지 아니면 일반 주민들이 이 공간을 좀 같이 와서 이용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있어요.
음. 아.
그래서 저희는 뭐 삼백육십오 일 막 북적북적하는 공간을 꿈꾸는데 코로나 때문에 아, 그래서 저희가 그냥 여러분들에게 어, 이게 지금 막 잊고 있어서 제가 잠깐 한번 뒤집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음, 꿈꾸는데, 어, 어, 예, 잠시, 잠시 뒤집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잘 될까 모르겠네요. 아, 이제 힘드네요. 하나, 둘. 어, 예, 됐어요. 예, 됐어요. 그래, 예.
저희 뒤집기도 잘 성공했고, 인터뷰도 잘 마친 것 같은데요.
어, 저 한마디만 하면 더 안 되나요?
어, 지금 그래서 마지막 한마디를 부탁드리려고 했습니다.
어, 예. <laughs> 네.
<laughs>
그래서 어, 지역이나 이제 주민들 아니면은 저희 공간을 꼭 이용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이용하고 싶은 이유를 어, 적어서 신청을 해주시면은 저희가 언제든지 물론 이제 대관료를 아주 적게 내시지만은 이용했으면 좋겠고 굉장히 활발한 교류가 지역에서 이루어지는 공간이 됐으면 하는 게 저희의 바람입니다.
음, 네. 안녕. 그러면 팀장님 인사 한 번만 해주세요. 안녕. <laughs>
저는 좀 바빠서 안녕.
아, 네. 안녕. 바빠서 이만.
<laughs>
팀장님이 요리를 하시느라고 굉장히 지금 바쁘신데요. 어, 저희가 오늘은 부엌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저희의 부엌은 작지만 소박하고 알찬 공간인 것 같죠? 그리고 여러분, 지역에 있는 많은 분들이 저희 부엌을 함께 이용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저희 부엌에서 행복한 시간 많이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마무리를 한번 하도록 할게요. 여러분, 안녕. 또 만나요.
이거 맛있어.
어.
<laughs> 어, 맛있어.
감사합니다.
<laughs>